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지금 상황 꼭 박근혜 탄핵 때를 연상한다. 이렇게 홍준표 어, 지금 대구시장이죠. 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홍준표 어, 지금 상황 꼭 박근혜 탄핵 때를 연상한다. 네, 이 홍준표 대구시장이 이렇게 이제 발언을 한 거죠. 에, 그러면서 어, 이준석 어, 대표에 대해서 이 대표는 정치적으로 당대표 복귀가 어렵게 됐다. 에, 자중하시고 사법 절차에만 전념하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렸건만 그걸 참지 못하고 사사건건 에, 그건으로 대응한 것은 크나큰 잘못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에, 당대표쯤 되면 나 하나의 안위보다는 정권과 나라의 안위를 먼저 생각해야 하거늘 지금 하시는 모습은 막장 정치로 가자는 것으로밖에 볼 수 없다. 에, 이준석 대표 입장에서 중재를 해보려 여러 갈래로 노력했으나 최근에 대응하는 모습을 보고는 이젠 그만두기로 했다. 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에, 그러면서 어, 당대표가 이유가 무엇이든 간에 징계를 당하고 밖에서 당과 대통령에 대해 공격하는 양상은 사상 초유의 사태로 꼭 에, 지난 박근혜 탄핵 때를 연상시킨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지금 정황이 아주 이렇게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는데요. 에, 제가 보는 것은 그렇습니다. 에, 일단은 어, 계속해서 내각제 그 움직임이 있었죠. 네, 내각제 움직임이 끊임없이 있었고 대선 때부터 이미 에, 안철수 분권형 대통령제, 에, 그리고 심상정 의회 중심제 이런 목소리가 계속 에, 전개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은 좀 뭔가 뭐 보도에서 보면은 분권형 대통령제다 뭐 이러면서 좀 어, 중심을 좀 못 잡는 그러한 모습이었고, 이재명 어, 같은 경우에는 김동연의 출연으로 인해서 김동연과 합의하면서 분권형 대통령제를 계속 외쳤어요.
거기다 김종인이 좌우를 오가면서 끊임없이 내각제를 외쳤기 때문에 지금 흐름은 계속해서 내각제 흐름이 흐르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은 더 떨어지게 될 것이고, 에, 그리고 끊임없이 네, 북한과 중국의 공작 또한 에, 없을 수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친북, 에, 친중 정치인들의 움직임이 계속 전개가 될 것이고, 에, 그리고 이러한 정황에서 에, 결국에는 에, 내각제 흐름이 빠르게 돌 것이다. 그래서 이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부담이 많기 때문에 에, 극도로 대통령 탄핵에 대한 분위기가 만들어지겠지만 사실상은 에, 그거보다는 에, 분권형 대통령제, 이원 집정부제, 에, 그리고 내각 책임제, 내각제 등의 흐름이 더 빠르게 진행이 될 것이다. 결국에는 반대편에서 전략을 짜는 자들은 긴장을 고조시켜 가지고 중간에서 의원 내각제 형태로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움직임이다. 그러니까 국민들은 의원 내각제, 내각 책임제, 이원 집정부제, 분권형 대통령제 헷갈리니까 분권형 대통령제로 해서 눈 가리고 아웅 해가지고 유사 내각제 형태를 그려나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최근에 김진표 국회의장이 국민투표 없이 헌법을 개정하자라는 발언, 이런 발언을 비춰봤을 때도 굉장히 빠르게 이러한 일들이 진척될 수 있고, 국민들은 깨어서 이러한 부분들을 막아내야 할 그러한 사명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